아, 서윤이 줄 포도 씻으러 갔네 저기.
아빠 저기 캠핑카 있다. 들어간다 삼촌 집에.
응.
아, 진짜 웃기겠다. 찍혀서 진짜 웃기겠다.
안 찍고 있었다 아쉽네. 아, 찍고 있었어야 되는데.
근데 소풍이 진짜.
아.
근데 결혼하고 사람 된 거 같아. 그 전에는 진짜.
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와이프가 표정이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컴퓨터 꺼야 돼.
세준이 짜?
너무 잘 상하시다.
서연이
퇴근하고 집에 와서?
그냥 컴퓨터 방에 내가 옆에 서 있으면 알아서 아,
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이게 좀 무서운데?
뭔데?
아니 그냥 오빠 컴퓨터 해? 이러면은
혜미 와봐, 혜미 와봐. 컴퓨터 방에 가면은 자동으로 컴퓨터를 끈대. 내가 혜미가 뒤에 오면 내가 컴퓨터를 끈대.
컴퓨터를 하고 있었어. 컴퓨터를 하고 있었는데 은희가 와서 오빠 뭐 해? 하면 간다 <laughs> 말하고 가는 거지.
이게 올바른 건가요?
이게 올바른 건가?
이게 올바른 건가요? 저는 궁금해서.
아빠 너 치워놔.
아.
여기 있다. 서연아
그러니까 중요한 건 끄라고 한 적은 없어.
서연이 이거
맞다.
근데 오빠 끝나서 아니 더 해.
너야.
더 해라고 하는데.
진심으로?
응.
아이고.
자, 서연이 거는 여기.
가스라이팅.
<laughs>
한번. 한번 CJ
<laughs>
너는 키면 밤새도록 하니까.
대박. 나는 킨 적이 없다. 씨. 내가 5년 동안 컴퓨터를 킨 적이 없다.
아, 그리고 옛날에는 컴퓨터 게임 좀 했거든. 결혼해서.
맞아.
요새는 아예 못 하는 것 같아.
내가 접속한 거 봤는데?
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 아무 가지고 열심히 했었는데 내가 컴퓨터를 킨 적이 없다.
아니
석봉이 니는 좀 편하네. 막.
난 편하지.
오빠도 피곤하다면서 쉬어야 되는데 컴퓨터 하면은 좀 말이 안 맞잖아.
응.
아 맞아, 인정. 그거는 인정.
드시고요.
아, 네.
예.
이거 좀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건더기하고
아, 감사합니다.
와, 뭐야.
감사합니다. 예.
또 먹네.
이거 구워 맛있지?
너도.
살짝 그을리게만 해야 돼.
정명이 다 데리고 와라. 정명이 안 피나?
어?
담배 피라. 담배 피지?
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빠?
안 피나?
아.
담배 피더만.
별 차이 없네.
오빠 좀 더 해야 돼.
저 뭔데? 약간 좀 섀도우 아무도 없는데.
마시멜로
있으면 고백이면 뭐 핀다.
기장.
일찍 자지 않았나?
아이 와.
기장 갔을 때 있었지.
송정.
송정도 있었지.
송정도 있었나?
기장도
일찍 왔는데 자지 않았어?
우리 잤나? 같이?
일광.
일광.
중간에 가고.
내 늦게 왔을 때.
근데 중간에 간 적도 있는데. 조용히 하라고요?
아, 그거는 아니고.
조용히 하라. 조용히. 아, 양치? 저도 양치해야지. 양치하러 가야지. 양치 잘해요? 진짜로?
아, 들었어.
그러면 서연이 가르쳐 줄 수 있어? 서연이는 양치를 잘해.
맛있네.
서연이가 가르쳐 줄 수 있어?
맛있네 이거.
서연이?
존나 맛있다고.
이거는 완전 이불킥인데.
이제 말 안 하는 거 아니야?
이제 말 안 할게.
흑역사 생성.
안 하세요. 이 지금 유튜버 이거 컨텐츠예요 지금.
흑역사 유튜브 박제시켜요.
유튜버 컨텐츠.
내가 말한 거 내가 볼 생각하니까
점점 이제 말도 가려고 한다 다들. 놀랬겠어. 말 갑자기 말 안 하고.
텐션이 상당히 다운됐는데.
왜?
뭐가요?
이걸 안. 너.
오.
와.
감동이다.
감동이다.
오.
아니 그 뭐.
뭐라고?
아니 그 뭐. 아니 뭐 골든 부츠 안 할 거면은 나랑 놀지 마.
아 아무튼 혼자 있더라도 재밌게 살아.
침이 다
선생님 그 점프 위험해요.
진짜.
조심히 내려가요. 그렇지.
근데 재준이 축구를 별로 못해요. 이 삼촌들은 축구를 엄청 잘해. 살아있는 레전드.
삼촌은 경단이에요.
경단, 지단, 여기는
아, 경단이었어요 나.
명보.
재준이 좋아서 그런 거야.
재준이 왜 일로 와? 삼촌이 비행기 태워줄게 일로 와. 붕붕붕 우붕. 봐봐 이거 하게. 붕.
와.
머리 다 이겼다 머리.
다치겠다 오빠.
놀이동산. 줄 서세요. 줄 서세요. 소화기가 있네 옆에.
잠을 안 자는 사람은 춤을 춰야 되는데. 근데 재준이는 춤을 출 줄 모르잖아. 그러면 잠을 잘 것 같아.
잠 안 잘라고 춤추는 거야 재준이. 아이고 재준이 귀여워가지고.
봐봐. 봐봐. 봐봐.
진짜 귀엽다 나도.
못 쳐.
못 쳐. 와우. 한번 쳐봐. 한번 쳐봐. 아우.
아빠 저 똑같은 춤인데.
어? 아, 또, 아.
아빠 쳐봐.
못해. 그건 나 못 쳐.
뭐야?
왜 그래?
이게 뭔데 고프로 몇 버전인데?
8, 8.
8는 최신이야.
아니, 2년 전, 3년 전. 지금 최신 10이다, 10. 가격 거의 두 배 차이 나네. 그거 아니네, 두 배 차이 안 나네.
64만 원.
그 밑에 9 보면은 찍고 있는데.
아, 찍고 있나? <laughs>
놀랬겠다.
내 거 이거 40만 원.
아, 지금 폰으로 보고 있나 찍은 거를 실시간으로? 아, 그런 거야?